2025년 9월 2일 민수기 10장 30절에서 32절 말씀. 호밥이 모세에게 말하였다. 나는 가지 못하네. 나는 내 고향 내 친척에게로 가야 하네. 모세가 다시 간청하였다. 제발 우리만 버려두지 마십시오. 우리가 광야 어디에 진을 쳐야 할지 장인어른만큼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니 장인께서는 우리의 길 안내자가 되어주셔야 합니다. 우리와 함께 가시기만 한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은 무엇이든지 장인어른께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아멘. 오늘 미디안 사람 모세의 장인 호밥, 또 다른 이름으로 이드로가 등장한다. 이 호밥은 모세가 모세 혼자 많은 사람을 재판하는 것을 보고 조직을 체계적으로 해서 효율적으로 재판할 것을 제안했던 지혜로운 자이다. 그 호밥이 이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려 하자 모세가 자기들과 함께하고 길 안내자가 되어달라고 부탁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에서 구름과 불로 인도해 주셨다. 그런데 모세는 지금 호밥에게 자신들과 함께 해달라고 부탁한다. 그동안 내가 깨달은 것이 있다. 복은 사람을 통하여 온다는 것이다. 하나님의 하늘에서 툭 떨어뜨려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하여, 관계를 통하여 복을 주신다는 것이다. 어느 누구한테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 많은 사람들에게 그 복을 주신다. 그런데 그것을 복으로 알고 잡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구름과 불로 인도해 주셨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다 하시고 우리를 그냥 마네킹처럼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지 않는다. 우리 모든 삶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고 내가 해야 할 일이 있다. 지혜가 없는 대표적인 특징이 하나님이 하실 일을 자기가 하려고 하고 자기가 해야 할 일은 하지 않는 것이다. 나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복으로 주신 관계를 알아볼 눈이 있는가? 또 나는 누군가에게 복의 사람이 되고 있는가 생각해 본다. 주님, 복이 관계를 통하여 오듯이 저주 또한 관계를 통하여 올 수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이 복의 관계를 알아볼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누리고 나눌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나도 만나는 이들에게 복이 될 수 있도록 믿음도 인격도 실력도 갖추겠습니다. 주님, 항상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